아니, 저건 매운 음식에 들어있는 캡사이신이잖아.
라면도 먹고 아이스바도 너무 많이 먹었나?
거기에다 손톱 조각까지? 뱃속에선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을까? 토요일! 최고다 호기심 딱지! 우와, 김밥이 얼마나 맛있는지 손님이 많네.
붐비는 가게를 텅텅 비게 만들려면 그게 좋겠군.
장사가 잘 되는 김밥 가게에 무슨 짓을 하려는 거지? 일요일, 한글용사 아이야.
그러면 쓰레기통에다가.
잠깐! 생수병을 쓰레기통에 버리려는 순간 누군가가 나타났어.
깨끗한 플라스틱 병은 물처럼 되돌아오는 친구야.
엥? 플라스틱 병이 쓰레기가 아니라고? 일요일 특집 모여라 딩동댕.